삼월 십칠일 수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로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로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삼십오 절 이하에는 예수님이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일어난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여리고를 향하여 길을 가고 계실 때 예수님의 뒤를 많은 사람들이 이제 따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길이 소란스러웠을 겁니다. 당연히 그 소란한 소리를 듣고 이제 이 맹인은 앞을 보지 못하니까 이게 무슨 일인지 궁금했을 것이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었을 겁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소란한 겁니까? 사람들이 대답하죠. 그것도 모르시오? 나사렛 예수께서 지금 지나가고 계신단 말이요. 이 맹인은 그 말을 듣는 순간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동안 말로만 듣던, 소문으로만 듣던 메시아, 그 예수께서 지금 자기 앞을 지나가고 계신다는 말을 듣게 된 거니까 이 사실이 믿어지지 않죠. 하지만 귀가 눈보다 더 정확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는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이 소리가 복음으로 들렸습니다. 그가 이제껏 맹인으로 살면서 들어야 했던 수많은 위로와 격려들, 그 모든 것을 합쳐도 예수님이 지나가고 계신다는 이 소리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이 맹인은 자신에게 찾아온 이 절호의 기회를 어떻게든 붙잡아야만 했습니다. 주님을 통해서 고침받아야 되잖아요. 하지만 웅성거리는 소리만 듣고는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이때 이 맹인이 택한 방법은 소리를 지르는 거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사람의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 맹인을 꾸짖어 잠잠하라고 말할 정도였지만 이 사람은 주눅들거나 포기하지 않고 더 크게, 더 크게 주님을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놀랍게도 주님께서 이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발걸음을 멈추고 서셨어요. 그리고는 이 사람을 데려오라고 시켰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사라지고 일순간 침묵이 흘렀습니다. 주님 앞으로 이 맹인을 이끌어가는 그 느낌, 무척이나 기대가 되고 따뜻한 기운이 자기를 덮는 것 같았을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저할 게 없죠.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순간 눈이 열렸습니다. 앞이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최고의 복음, 최고의 구원이죠. 저는 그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이 이 맹인이 주님의 손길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다는 걸 모르셨을까? 굳이 크게 소리를 질러야만 주님이 멈춰서시고 이 사람의 간구를 들으시는 상황이었을까? 그냥 미리 알아서 고쳐주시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여기에 놀라운 영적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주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 이 맹인의 간구를 통하여, 이 맹인의 크게 소리 지르는 그 행위를 통하여 우리에게 천국, 응답, 이것은 곧 침노하는 자, 부르짖는 자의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여러분, 체면 불구하고 소리를 질러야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 어찌 보면 나에게 딱 한 번밖에 없는 기회인데 내가 조용히 있다가 그 기회를 놓치는 건 정말 어리석은 일이잖아요. 이 맹인에게 지금 주님이 여리고로 지나가시는 것은 그 사람에게 준 일생일대 단 한 번의 기회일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이 발걸음을 끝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거든요. 다시 주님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없어요. 물론 이 맹인이 그걸 몰랐겠지만 어쨌든 이 맹인에게는 이런저런 이유로 이게 마지막 기회였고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뭐 체면 따지고 관습 따지고 성격 따지고 이것저것 따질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구원의 기회, 이 축복의 기회 앞에서는 체면 따위는 다 내려놓으셔야 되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절대로 체면 따위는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아뢰지 않아도 우리 형편과 모든 처지, 난감한 상황까지 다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걸 해결해 달라고 간구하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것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로부터 하나님을 하나님 되심을 확인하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저 역시 제가 목회자라고 느낄 때가 언제입니까? 언제인지 아십니까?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할 때도 목회자라는 사실을 느끼지만 성도들께서 저에게 고민을 털어놓고 염려와 기도 제목을 내놓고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라고 말할 때 제가 목회자라는 것을 실감합니다. 그런 마음을 나누는 여러분이 고맙고, 또 제가 목회자로 존중받고 있다는 신뢰감과 함께 더 함, 열심히 함께 기도해야 되겠다는 각오를 다지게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느끼시기에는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내 기도를 들으시고 그걸 해결하실 분이라고 믿고 간구하는 것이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창조주로 인정하고 높이는 것이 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침묵으로 기도해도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급하고 간절할 때는 남의 시선 아랑곳할 것 없이 그저 소리질러 부르짖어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간절함, 다급함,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헤아리시고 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간구에도 응답하실 겁니다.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신 여러분의 그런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고 아름답게 또 풍성하게 응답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리를 지르며 주님의 손길을 간구했던 이 맹인이 주님의 응답을 받고 앞을 보게 되고 구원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간절하고 절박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더 하나님 보좌에 상달이 되고 또 응답이 더 풍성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실히 기억하게 하시고, 체면 불구하고 어렵고 힘들 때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소리지르며 나아가서 반드시 그 간절한 기도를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리고의 맹인처럼 간절히 소리질러 주님을 찾고 구하여 반드시 응답받을 것을 결단하는 사랑 우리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